근데 의외로 초핑은 잘 잡힙니다. 지금 의외로 의외로 되게 잘 잡혀요. 생, 한국인은 아닌 것 같지만 외국인 중에서 초핑 의외로 잘 잡혀. 김희진님 어서오세요. 다들 축구보다 이게 재밌나봐요. 지금 축구예요? 어, 나 축구 하는지도 몰랐어. 탁한시야. 음... 지금 축구해? 어, 나 전혀 몰랐네. 뭔데 축구 뭐. 그냥 축구에 관심이 없는데. 뭔데 뭔데. 어디랑 어디 하는데. 급한 대로? 아, 별로 급하지 않아요. 껐으니까 뭐. 아, 친선 축구야? 친선 축구인데 뭐.
살구 어떡해 어떡해 또 큰일 났어.
왜 왜 왜?
생존자 십일 행인데 계속 이십 랭 살인마랑 매칭 돼서 대린마가 영 킬 나오고 있어서 내가 일부러 죽어줬어. 나 잘했지?
잘했다.
어떡해 어떡해? 살구? 어떡해?
어떻게 하지 마 임마. 가자. 신맵이네요, 신맵. 톱구 톱구. 오! 그렇지 그렇지. 둥글게 둥글게 작전으로 잘 피했어요. 둥글게 둥글게. 아, 핵도 없죠? 한 대 맞으시고요. <laughs> 부수고 오나? <laughs> 기억니은 좀 섞어주고요. 왜 왜 왜 왜 왜 어디 때리고 있어? 안되지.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어? 버르장머리가 그냥 없어. 아, 내가 더 없었다. <laughs> 내가, 내가 더 없었다. 내가 훨씬 없었다. 뭐야 뭐야 뭐야! 누구세요? 아, 버그다! <laughs> 매튜야! 매튜야, 이거 뭐야 이게? 매튜야, 매튜야. 와, 좋다. 어, 이거 심심하지 않은걸? 아, 잘해. 아, 이거 각 안 나오죠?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쟤 쩔로 가야지. 거기 돌면 안 돼. 뭐해, 뭐해 지금 뭐해? 아니, 여길 돌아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탈출 시도, 탈출 시도. 자, 잘하고 있어요. 자, 걸리면서 어디 갈까요? 야, 돌아온다! 야, 돌아온다! <laughs> 돌아, 야, 돌아온다! 아! 아, 돌아오고 있어! 아! 어, 나로 돌아왔다. 어, 내, 내 몸으로 돌아왔다. 어, 누구세요? 치료하겠는데, 이거? 치료했다.
와, 저거 스퍽 있는 거 사기네.
야, 근데 Iron Will이 좋긴 하다. 오케이, 들어야죠. 아, 근데 약, 어디 상자 없나? 어, 이거 다 돌렸네, 이거. 요거 마무리 지을게요. 아, 루인이 있구나. 이 뒤쪽 한번 살펴보고. 갓겜 뭐야, 이거? 아니야, 치료하지 말자. 살릴 거면 지금 바로 살리러 가고요. 저런 퍽 있으면 재밌을 것 같다고? 심심하진 않겠네. 아, 들어와. 들어와. 허잇! 안녕하세요! 아, 내가 몰랐네. 아, 여기 별로 안 좋다. 빙글빙글 지형이 의외로 되게 안 좋은데요?
왜 안 썰었냐고요? 폐기에 놀란 거지. 그러니까 톱으로 썰라, 톱으로 썰라고 하다가 망치로 썰라고 하다가 톱으로 썰라고 하다가 어 뭐야 이거 앞에 누가 있는데? 어? 하다가 못 썬 거지. 뇌, 뇌절한 거예요 한마디로. 자, 소리 안 들리거든요? 쉿. 그렇지 그렇지.
십육 유사 판자가 엄청 많더라고요. 저는 제가 플레이할 때 본 것만 네 개.
오케이.
역시 갓겜.
역시 갓겜이다. 이거, 이거 유사판자예요 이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어, 삼 픽 즉실. 일단 치료부터 치료부터. <laughs> 버그 엄청 많다고? 버그는 양반이지. 어, 다 여기서 치료 중이야. 발전기 돌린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근데 나 이대로 가면은 마이너스 일 점 같거든요? 일단 치료하고. 오케이, 잡혔어. 아, 이거 좀 오반데 여기는. 일단 여기 숨어 있을게요. 어. 큰일났다 큰일났다. 조금만 발전기 돌리고 여기로 오면 답이 없거든. 아마 없겠지 아마. 살리는 점수를 먹어서 나도 영 점 탈출? 넘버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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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 너무 강력한 적이야. 시계 끼고 무조건 살려. 시계 끼고 다 살림. <laughs> 저 녀석 손에 <laughs> 손을 안 거쳐간 생존자가 없어. 걸리면 다 쟤야. <laughs> 이 녀석 이 녀석 걸리면 다 얘야. 저 녀석도 이제 이 친구의 시계에 못 벗어날 겁니다. 이씨. 오케이 오케이. 틀리지 마 틀리지 마. 틀리지 말라고. 자, 지렁이 들고 일로 오겠는데? 아, 일로 안 오네요. 점수와 엠블럼의 노예지. 아, 아오지는 아닌데 지하예요. 아, 점수 실화요 이거? 뭐야, 고라니 당했어. 안 들잖아.
어, 제가 살려야 돼 이거. 어, 뭐 저러고 있냐? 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어, 구했어요. 미역머리를 우리가 살려보자. 어? 아, 여기서 소리 들리겠다 이거 뛰어내리면. 오케이, 여기로 가서 요걸 살려요. 됐어. 야, 온다. 야, 온다 온다. 야, 시계 없다. 알아, 잘해야 돼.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면 오발전기지 그냥. 안 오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쉿, 쉿. 오케이. 여기 아래에 발전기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요, 요, 여기로 들어가죠. 오케이, 끝내버려. 이거야, 이거. 끝내버려, 끝내버려. 아, 들리면 안 돼. 걸리면 죽는다. 문 따면 이거 열린다. 설마 오겠어? 아! 안녕하세요. 도마이의 살구라고 합니다. <laughs> 아, 마이너스 일 점임! 아슬아슬하게. 아. 도마이, 도마이의 살구 나옴. 상자깡이요. 여기 이 맵 상자 어디 나온지 몰라가지고. 유사판자는 컨텐츠예요. 그건, 그건 컨텐츠야. 짜잔. 아싸. <laughs> 유지했다. 행복. 플러스 영 점 이렇게 행복한 일이라니. <laughs> 어, 플러스 영 점도 되게 소소한 행복을 느끼게 되네요. 내보다 잘 만들었네.